KeyPoint 23번째, 변액 유니버설 보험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징은 변액 유니버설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중도 인출이죠. 중도 인출. 자, 중도 인출은 대출도 아니고 감액도 아닙니다. 계약자 적립금에서 필요한 금액만큼을 뺐을 수 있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은 뭐냐? 해약 환급금 범위 이내에서 중도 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중도 인출을 해버리면 변액 유니버설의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인 월대체 보험료를 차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납입 최고 절차를 거쳐서 해지될 수도 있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변액 유니버설 보험의 보험료 납입의 가장 큰 장점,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의무납입 기간 이후에는 수시 자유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의무납입 기간 이후에는 납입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추가 납입은 의무납입 기간과 상관없이 이전 이후 다 가능합니다. 즉 의무납입 기간 이내에는 납입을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장 구조는 사망보험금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이제 보장형에서 두 가지가 나눠지는 거죠. 하나는 변동보험이 있는 경우, 두 번째는 없는 경우입니다. 자, 변동보험이 있는 경우는 일시납 보험 추가 가입 방법으로 계산을 변동보험금을 하죠. 그래서 변액 종신과 똑같습니다. 기본보험금 플러스 변동보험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월 변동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계산이 되니까요. 두 번째는 변동보험이 없는 경우입니다. 기본보험금, 계약자 적립금의 일정 비율, 그 다음에 기납입보험료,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큰 금액으로 사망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변동보험금이 없기 때문에 일시납보험 추가 가입 방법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매일 변동을 합니다. 자, 이 두 가지 모두 변동금, 보험금이 있든 없든 최저 사망보험금으로 기본보험금을 최저 보증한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립형은 변액 연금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망보험금으로 기본 사망보험금 플러스 계약자 적립금 이 합한 금액으로 사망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되죠. 매일 변동합니다. 이 두 가지 기본 사망보험금 플러스 계약자 적립금 합한 금액 이 기납입보험료보다 적을 경우에는 기납입보험료로 최저 보증을 합니다. 그래서 사망보험금의 보장 구조를 보장형, 적립형. 보장형은 다시 두 가지죠. 변동보험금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로 구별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해약환급금은 변액 종신이나 연금과 동일하게 매일 변동합니다. 당연히 최저보증이율은 없고요. 투자실적 악화 시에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보겠습니다. 자, 변액 유니버설 보험은 기납입 보험료의 일정 범위 내에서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 기납입 보험료가 아니죠. 뭡니까? 해약 환급금이죠. 두 번째, 변액 유니버설 보험은 보험료 추가 납입 기능이 있죠. 다양한 부가기능 설정이 불가능하다. 자, 부가기능 설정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느냐와 추가 납입 기능이 있냐 없냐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이죠. 얘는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추가 납입 기능이 있다고 해서 부가기능 설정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 변액 유니버설 보험은 보험료 납입 기간을 자유로이 설정할 수 있다. 자, 보험료 납입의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 납입 기간을 자유로이 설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변액 유니버설 보험의 보험료 납입 기간은 기본적으로 종신이죠. 종신. 예. 네 번째, 변액 유니버설 보험 보장형의 경우 계약자 사망 시 기납입 보험료를 최저사망보험금으로 보장하고 있다. 자, 보장형이 아니라 적립형이죠. 적립형인 경우에는 기납입 보험료로 최저사망보험금을 보장합니다.